자, 18번 문제입니다. 18번 문제는 조건부 확률이에요. 조건부 확률 문제인데, 고등학교 때 나오는 거죠. 고등학교 2학년에 나오는데, 조건부 확률의 의미는요, 맨 마지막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고장에 대하여 진단 시스템의 원인을 A로 진단하였을 때 실제로 고장 원인일 확률이 A일 확률. 자, 요게 물은 거예요. 요것이 물었지만 그냥 물은 게 아니고 일정한 조건 하에서 원인을 A로 진단하였을 때, 고장 진단 시스템이 원인을 A로 진단했을 요 조건 하에서 실제로 A는 얼마냐라고 물은 거죠. 자, 이 문제를 조건부 확률의 공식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 이제 혼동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소수점 곱하기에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GSAT 수준에서는요, 난이도가 높지 않아요. 난이도가 높지 않다라는 얘기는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조건부 확률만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일반적으로는 다 뭐 가지고 하냐면요, 뭐 불량품이 몇 개니, 뭐가 감염자가 몇 명이니 이런 식으로 수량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임의의 숫자 1000개, 이것을 기억하세요. 임의의 숫자 1000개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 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자, 지금 만약 고장이 1000개가 나왔다라고 쳐요. 고장이 1000개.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요거 때문에 나오죠. 요거 때문에. 요거. 각 원인으로 고장이 발생하는 비율이 60%, 40%, 즉 A, B가 있어요. 고장 원인이. 그때 총 1000개라면 A에서 나온 게 600개, B에서 나온 게 400개, 요런 뜻이에요. 요런 뜻. 자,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고장 진단 시스템을 개발했는데 완벽하지 않아서 얘가 오류가 나요. 실제 고장 원인이 A일 경우 A로 진단할 경우가 0.8, B로 진단할 게 0.2. 무슨 얘기예요? 정확할 확률이 0.8이다 라는 뜻이죠. 정확할 확률. 자, 실제 고장 원인이 B인데 A로 진단할 확률이 0.4, B로 진단할 확률이 0.6, 정확할 확률이 60%라는 뜻이죠. 자, 봅시다. 고장은 이렇게 났는데 기계가 이제 무슨 판단을 한다? A 또는 B로 각각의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자, 문제에서는 뭘 물었냐면요. 원래는 이래요. 원래는 이런데 실제로 어떻게 고장 시스템이 A로 진단했을 때라는 조건을 줬죠. 그러면 A 진단이라는 상황을 줘봅시다. A로 진단했어요. A로 진단했다. 그럼 A로 진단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A인데 A라고 진단한 경우. 두 번째는 B인데 A라고 진단한 경우. 첫 번째, A인데 A라고 진단할 확률은 몇 퍼센트? 80%죠. 480개가 여기에 해당이 돼요. 480개. 두 번째, 실제로는 B인데 A로 진단할 확률 어디 있습니까? B인데 A로 진단할 확률이 40%가 나왔죠. 그러면 4, 4, 16, 160개, 즉 총 640개는 이 기계가 A라고 진단한 게 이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실제 고장 원인이 A인 경우는 어디겠느냐. 즉 전체 중에 실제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걸 물어본 거죠. 그러면 64분의 48 하게 되면 75% 이렇게 보시면 가장 편해요. 여러분 이제 그 교재에는요, 해설에는 이걸 확률 가지고 이제 이런 매트릭스를 만들어 놨는데, 저 매트릭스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문제를 잘 살펴보시면 A로 진단했을 때라는 이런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은 B로 진단한 경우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B로 진단하는 경우가 생각해야 되는, 즉 문제 조건이 바뀌어서 이것까지 생각해야 되는 경우는 좀 고난이도 문제에 해당이 돼요. 대부분은 요 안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수점 곱하기보다는 어차피 최대한 소수점 두째 자리, 셋째 자리까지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임의의 숫자 1000개를 놓고 나서 전체 숫자를 1000개로 잡아놓고 그 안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불량과 정상. 불량일 확률이 95%, 정상일 확률이 95% 이런 조건이라면 이렇게 하는 거죠. 정상 제품, 불량 제품. 그래서 정상 950개가 있고 불량은 50개가 있구나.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서 시작한 다음에 그 조건에 따라서 확률을 곱해서 몇 개인가를 계산하게 되면 되는 문제예요. 아시겠죠?